저 같은 인생도 참 특별한 인생이 아닌가 싶습니다. 남녀 만남으로 삼십 년을 보냈고요. 그 강산이 세 번 바뀌는 걸 지켜봤습니다. 이 세상의 배우자 선택 문화, 결혼 문화, 한국에 대해 결혼 문화가 완전히 바뀌는 모습을 지켜봤거든요. 이 결혼정보회사를 운영하면 이 결혼정보회사는 조금 보수적인 만남을 그 주선하는 곳입니다. 진보적이진 않아요. 왜냐하면 그 시대, 그 사회의 배우자 선택에 관한 그 많은 사람들이 생각하는 어떤 그 느낌, 이상형이 그냥 그 집약돼 가지고 그 집약된 결과를 반영하는 게 결혼정보회사거든요. 그래서 이 결혼정보회사의 만남은 어 굉장히 보수적인데, 이 결혼정보회사에서 만남의 어떤 만남에서 기존의 그 배우자 만남의 하나의 틀이 바뀌었다고 하면 그건 이 세상이 이미 바뀌었다는 걸 의미합니다. 제가 얼마 전부터 계속 연상, 연하, 이제 나이 의미가 없지 않느냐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실제로 결혼에 있어서 이 배우자 만남에 있어서 한국 남자가 그렇게 오랜 세월 가지고 짊어져 왔던 나이 차이, 남고여저, 배우자 만남의 남고여저, 남성이 여성보다 세 살에서 네 살 많아야 된다라는 이 공식이 마침내 이 세상에 다 깨졌다, 깨지지 않았나 싶습니다. 이미 통계청 발표를 봐도, 통계청 발표를 봐도, 봐도 다섯 쌍 중에 한 쌍은 연상의 여성을 만나고 있고, 이 결혼정보회사는 상대적으로 아, 그런 이제 그 남고여저의 문화가 반영되는, 남성이 여성보다 나이가 많아야 된다라는 이런 남고여저의 문화가 반영되는 마지막 보루였는데, 최근 그마저도 이제 깨졌습니다. 왜 그러냐면 남성들 자체가, 남성들 자체가 이제 더 이상 나이를 따지지 않습니다. 지금 나이를 따지는 이제 그 잔재가 남았다면 커플 매니저의 고정관념이 남았을 뿐입니다. 이 커플 매니저들이 오랫동안 그렇게 습관이 들여서 기계적으로 반복적으로 주선하는, 원래 이럴 것이다. 뭐 나이 차이가 몇 살 차이가 나는 만남을 주선하면 그냥 본인도 편하니까, 이미 그 수무니까, 이미 그 연상 연하 얼마든지 만남이 주선이 가능한데도 이제 그 전에 만남을 주선했던 그 도식, 공식에 익숙해서 그냥 습관적으로 하는 이 커플 매니저의 습관만 아직 바뀌지 않을 뿐이지, 제가 이 멘트를 드리는 이유는 우리 커플 매니저들도 완전히 바뀌기를 원하는 생각에서 말씀드리는 거고요. 현장에서는 남성은 이미 나이 차이를 이미 여성과 만날 때 따지지 않겠다 라는 걸 이야기하는 남성들이 급속도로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제 보편화되고 있죠. 그래서 한국의 이 결혼정보회사에서 이 배우자 만남에서 나이 남고여저를 더 이상 이제 남자들이 따지지 않는 거는 그 이제 나이에 있어서 완전히 생각이 바뀌었다는 걸 의미합니다. 이건 또 다른 이제 그 주제인데요. 이번엔 여성분들이 화답을 해야 됩니다. 남성들이 나이를 따지지 않고 여성 자체를 본다는 의미는 이 변화하는 결혼 문화에 있어서 이제 여성들의 협력이 필요하다는 얘기죠. 더 이상 여성들도 이제 남성이 결혼 자금을 다 준비해야 된다. 아니면 혼수나 남성, 남성이 집이나 이런 것들은 그 준비해야 되고 여성은 조금 혼수만 준비해야 되겠다라고 생각하는 그런 분, 여성분들은 이제 결혼하기 힘듭니다. 데이트는 많이 할지 몰라요. 그러나 남성들이 말은 하지 않습니다. 자존심이 있어도 있으니까. 그러나 데이트를 하는 과정에서 여성들의 의향, 여성이 그 협력을 하겠다라고 얘기하면은 적극적으로 그 관계는 발전할 거고요. 그 데이트하는 과정에서 남성이 다 준비하기를 원하는 그런 분위기가 있는 여성이라면 계속 새로운 상대를 찾아야 될 겁니다. 말하지 않고 표시 안, 안, 내지 않더라도 그렇게 흘러가게 돼 있습니다. 그렇게 흘러갑니다. 그래서 여성분들 중에 그 옛날 생각으로 그냥 남성이 모든 걸 다 해야 된다, 이런 생각으로 상대를 만나, 만나는 분들의 특징이 이상하게 만남은 많이 가지는데 결혼까지는 가지 않는 거예요. 바로 이런 함정이 있는, 이런 문제가 있습니다. 이건 제가 다음에 한 번 더 자세하게 말씀드릴 텐데요. 그래서 한국의 배우자 선택 문화에 있어서 백 년 이상을 그 유지해 왔던 남고 여저의 그 나이 차이는 이십일 세기 이천이십이 년 이 시기를 기점으로 완전히 바뀌지 않았나 싶고, 이 남성이, 어, 좀 변했다. 배우자 만남에서 남성이 그 여성의 협력을 필요로 한다. 어, 나이 차이를 두지 않는 거는 친구 같은 여성, 동지 같은 여성, 누나 같은 여성을 원한다는 거는 이 결혼 생활의 불확실성의 어떤 특히 뭐 경제적인 문제 이런 문제들에 있어서 남성들 스스로 자신이 없다라는 것을 뭐 선언하는 어떤 항복선언이기도 합니다. 배우자 생활에서 더 이상 나 혼자 힘으로 가정을 부양할 수 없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그 전에 그렇게 중요하게 생각해왔던 나이에 대해서 우리가 더 이제 생각하지 않겠다. 대신 여성분들이 이런 마음을 알고, 남자가 비겁해서가 아니고 쪼잔해져서가 아니고 이미 구조적으로 그렇게 이 세상이 남자 혼자로서는 결혼 생활하기가 힘들어진 그런 이제 세상이 돼 있기 때문에 그래도 결혼은 해야 되니까 여성분들에게 이제 백기투항을 하고요. 또 다른 이제 결혼 생활의 어떤 책임을 같이 지자라는 상징적인 아니면 구체적인 행동이 아닐까 싶습니다. 자, 남성은 변했습니다. 가장 중요한 걸 내놨습니다. 여성분들이 화답을 하면 우리나라의 그 저출산 문제, 결혼을 늦게 하는 문제, 많은 문제들이 해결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부모님들께서도 조금 더 적극적으로 응원해 주셔야 됩니다. 이제 한 자녀, 두, 한 자녀 아니면 두 자녀 아닙니까? 자녀가 한 명, 두 명이기 때문에 이제 의미가 없습니다. 자, 같이 그 응원을 해주셔야 되고요. 자, 그래서 변화하는 세상에서 그냥 현장에서 이 좀 느끼고 보는 것 중에 하나가, 아, 정말 나이에 대한 개념이 완전히 바뀌었구나 라는 생각 들어서 한번 소개를 드리고요. 특히 이 영상은 우리 커플 매니저들도 보고 우리 좋은 만남에 꼭 반영하기를 바랍니다.